바뀌지 않겠다라는 것은, 변화하지 않겠다라는 것은요, 이게 희망이 없는 겁니다. 한마디로 지금 저 국민의 짐의 모습에서는요, 전혀 희망이 없는 겁니다. 네, 안녕하십니까. 나쁜 정치, 꼼수 정치, 썩어 빠진 정치 깔끔하게 썰어주는 아재TV 마산의 마산아재입니다. 네, 지난 2월 5일에는요, 이 대한민국 헌정사상 이 판사를 탄핵하는 날이 이 국회에서 가결이 되었습니다. 헌정사상 최초. 대한민국 헌법이 생긴 지 지금 70년이 지금 지났는데, 이 70년 동안 이 판사를 탄핵을 한 게 최초라는 겁니다. 이게 얼마나 신기한 일입니까? 이 임성근 부장판사에 대한 이 탄핵안이 가결이 되자 저 국민의 짐이 또다시 국회에서 피켓을 들었습니다. 저 임성근이 감싸겠다라고, 저 임성근이를 비호를 하겠더라고 피켓을 들었습니다. 저 국민의 짐이 국회에서 또다시요.
임성근 탄핵 소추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. 의사일정 제2항을 상정하기에 앞서 국민조국단체 대표.
네, 저 국민의 짐이요, 이 국회에서 피켓을 들고 시위를 할 때는 우리 국민들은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이번에 이 국회에서 진짜 서민과 이 국민을 위한 이런 입법안이 또 이번에 또 통과가 되고 있네, 이렇게 생각을 하시거나, 아니면은 야, 진짜 저 못된 놈들, 못된 짓거리 하는 것들 이 단죄를 할 수 있는 그런 입법안이 통과가 되고 있는 모양이다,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은 편할 것 같습니다. 정말 저 국민의 짐이 무엇을 위하여, 누구를 위하여 정치를 하고 있는지를 딱 보여주는 장면입니다. 네, 이 장면 외에도요, 저 국민의 짐은요, 이 최근 몇 주 동안에 저들의 진면목을 다 보여줬습니다. 이 국민들 앞에. 근데 국민들이 이걸 똑바로 보지를 못하고 있습니다. 이거 제대로 봐야 됩니다. 자, 주호영의 이 여기자 성추행 사건, 이거 어땠습니까? 주호영이 보도하는 언론이 있으면은 고소하겠다라고 언론에다가 재갈을 물렸죠. 그리고 오히려 이 피해 여성에게 고소를 했습니다. 자, 박원순 시장을 대했던 저들의 이 모습과는 완전히 180도 달라진 모습 아닙니까? 저들의 이중성, 저들의 추잡함을 보여준 그런 모습입니다. 그리고 이 김종인이 택도 아닌 이 북한에다가 원전 건설을 해주겠다는 이 문건을 들고 나와서 이적행위라고 했죠.
이거 누가 보더라도 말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. 근데 이걸 가지고 끝까지 선거에다가 이용을 해먹겠다라고 끝까지 우겨댔죠. 한마디로 저들의 뻔뻔스러움을 보여줬습니다. 그리고 또 이 일본하고 한국하고 해저터널을 건설을 하겠다라고요. 이거 말도 안 되는 상황 아닙니까? 일본에다가 이 육로를 연결을 해주면은 누가 좋습니까? 일본한테 이익 가는 겁니다. 해저터널에 들어갈 돈이 있으면은요, 차라리 북한과 철로 연결해가지고 중국, 러시아, 유럽까지 연결시키는 게 훨씬 더 대한민국의 경제적인 이득을 얻을 수 있는 방안입니다. 그럴 돈 있으면은 차라리 여기에다가 돈을 투자하는 게 낫지요. 한마디로 저들의 무능함을 보여준 겁니다. 그리고 이 오세훈의 이 HWP V자 사건, VIP, 이거는요 한마디로 저들의 무식함을 보여준 겁니다. 네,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 국민의 짐이 작성을 한 이 대정부 질문 대응 문건, 이 대정부 질문에 나오는 이 국무위원들을 향해서 반시장경제, 반법치주의, 반기업, 하물며 성폭행 프레임까지 덮어 씌워라 라고 했던 저 국민의 짐이 만들었던 이 대정부 질문 이 대응문건이란 이 문서, 이거야말로의 이적행위 아닙니까? 한마디로 이 문건 안에 저 국민의 짐이 왜 정치를 하고 누구를 위해서 정치를 하고 무엇을 위해서 정치를 하고 있는지를 그대로 다 보여주고 있는 사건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바로 저 국민의 짐은요, 저들이 이 선거의 승리를 하고 저들의 정권 창출을 위해서는 그 무엇도 가리지 않고 한다. 예? 한마디로 이 대한민국이 망해도 좋다. 우리는 오로지 이 정권만 잡으면 된다. 이게 저들이 작성한 이 문건에 다 나와 있는 겁니다. 네, 한마디로 저 국민의 짐의 이 정치의 목적은요, 오로지 선거 그리고 정권 창출 이거밖에 없다라는 겁니다. 그 외의 것은 지금 보이지 않는 겁니다. 자, 정당이 그러면은 이 선거의 승리를 하고 정권 창출하는 게 이게 최고의 이 목적인데 이게 뭐가 문제냐라고 이야기를 하는 분이 계시겠지요. 근데요, 이 정치에도 룰이라는 게 있습니다. 실력으로 이겨야죠, 실력으로. 근데 저 국민의 짐은요, 오로지 상대를 짓밟아서 이기려고 하는 겁니다. 지금 이 정부를 어떻게 하든지 주저앉히고 실패한 정권으로 정부로 만들어서 저들이 선거에 승리를 하고 정권을 다시 가져오겠다라는 겁니다. 이 정부의 실패와 정부를 짓밟는다라는 것은 결국에는 이 대한민국의 실패와 이 대한민국을 짓밟는 것과 똑같은 겁니다. 이거는 국민의 실패와 국민을 짓밟는 행위와 똑같다라는 겁니다. 이거는 반칙이지요.
이 국민의 집은요, 몇십 년 전이나 지금이나 하나도 변하는 게 없습니다. 이 세상은요, 엄청난 속도로 바뀌어가고 있습니다. 이 변화에 변화하지 못하고 바뀌지 못하면은 도태할 수밖에 없습니다. 바뀌지 않겠다라는 것은, 변화하지 않겠다라는 것은요, 희망이 없는 겁니다. 한마디로 지금 저 국민의 짐의 모습에서는요, 전혀 희망이 없는 겁니다. 희망이 없는 정당에는요, 대한민국 국민의 표를 행사를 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. 지지를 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. 네, 이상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알림은 아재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. 나가시면서 꾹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